제가 드디어 혼자 살게 됐습니다. 이제 혼자 사니까 이제 손님을 드려야겠죠. 그래서 집이 완성되고 첫 번째 손님은 아무래도 우리 가족, 진짜 가족 말고 여기 얼음쟁이 가족들, 또 고양지들 좀 초대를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래서 고양지들과 함께 제 집들이를, 또 제 집 자랑을 좀 한번 해보려고요. 야야야야, 기다려. 밥솥이 제일 먼저 들어가야 돼. 막내가 앞구르기 하면서 원래 들어가요. 제일 먼저. 그게 미신이야. 진짜요? 형님 잘 사십시오!
형님 잘 사십시오.
우리 놀이할 건데 네 명은 바닥 쓸기 놀이하면 가위바위보! 갔다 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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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갔다 갔다 와! 치우는 놀이하는 거야. 맛있게 먹어.
잘 먹겠습니다.
핑크 남캠 도전기. 여러분 안녕하세요. 핑크보이 곽윤기예요. 우리 뭐든지 파티 그리고 집들이 초대 콘서트 다 티켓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다는 건 제가 또 집들이 티켓을 만들어야겠죠. 우리 여자친구랑 데이트할 때 선물 받았던 이 종이에 집들이 초대권을 만들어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유주님 잘 쓰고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만들면 되겠죠? 다 똑같으면 재미없으니까 한 명은 또 브이아이피 만들어줘야겠다. 브이아이피 성우는 일반석. 어, 초대하러 가, 가볼게. 와주겠지? 야 용준아, 주말에 뭐해?
아빠.
안 바쁘잖아. 진짜? 내가 진짜 좋은 데 데려가려고 그랬는데.
지구에서 떠날 거야.
진짜 바빠? 나 너네들 위해 진짜 많은 걸 준비했어. 경환아, 넌 바빠?
그거 해야
아 진짜 이 엠지 뭐야?
예?
아, 일요일날 바빠?
아, 저 운동해요.
운동해?
네.
일요일날? 우리 일요일날 훈련이 있었나?
아, 저 이어폰을 끼고 해야.
야 일요일날 시간 좀 내줘. 나 이사해갖고 집들이 하려고.
어. 요리해줘요? 소문에는 요리 못 해준다는데.
어, 아이 그럼. 우리 집에 왜 왔니? 왜 왔니? 왜 왔니?
밥 먹으러 간단다 간단다 간단다.
진짜 밥 먹으러 오잖아. 근데 지금 우리 집에 밥통이 없어.
아, 그 숟가락을 가져가야겠다.
밥통이 없어. 밥통. 밥통 선물이 또 엄청 의미 있대.
요즘 밥을 잘 안 해 먹어서 밥통을 안 사는 게 추세야.
밥을 잘 안 해. 그러니까 내가 이제 해주겠다고 특별하게. 그 안 하는 걸 내가 특별하게 해주겠다니까?
아 진짜. 근데 아 근데 형 유튜버니까 추세를 따라가야지.
아 싫어.
<laughs>
<laughs> 내 첫 번째 손님을 너네로 모시고 싶어. 와줄 거야? <laughs> 그렇다면 <laughs> 그렇다면 내가 초대권을 준비했지. <laughs> 자 이게 한 장 뜯어. 자 경환아, 경환아 여기.
고작 고작 이런 걸 잘.
하찮다. 나 브이아이피 하면 안 돼?
아 그래도 브이아이피 브이아이피.
그 다 이거 그 스탠딩 좌석이고 이거.
아, 그럼 난 밥솥 안 사도 되나 봐.
야 아니야, 우리 집 우리 집은 브이아이피가 조금 특별해. <laughs> 왜, 아, 왜 주는데? 얘들아, 우리 집 진짜 좀 장소가 좋으니까 와서 힐링 받고 가. 맛있는 것도 많이 해줄게.
힐링 맞죠? 노동 아니죠?
아니 아니야, 절대 너네 힘든 거 하나도 없어. 그냥 와서 쉬고 먹고 놀다 가면 돼. 근데 하나만 지켜줘. 밥통 하나만 사다 줘.
저는 한 일 인분짜리 사면 되죠. 했다 와서.
<laughs> 아 진짜 그러면 우리 다섯 명 가는데 일 인분을 어떻게 다섯 번 해 먹어 밥을?
어차피 형이 하는 거잖아.
저희는 배달.
진짜 쟤네들 진짜 왜 저래 진짜. <laughs> 야 이성우!
야, 너 일요일날 뭐해?
일요일요? 바쁜데요?
야, 너 진짜 다른 애들은 몰라도 너는 안 바쁘잖아. 내가 다 알아. 진짜 너 할 거 없잖아.
왜요?
어?
왜 그러시죠?
아, 우리 집들이 하려고.
안녕히 계세요.
어디 가는데? 아, 어디 가는데? 아, 어디 가는데? 아, 집들이. 아, 너 하는 거 없잖아. 너 아직 집들이 한 번도 안 해봤잖아.
안 해봤죠?
그니까 와서 진짜 맛있는 거 먹고 그리고 놀다 가면 돼. 얼 거지?
네.
그럼 이제 초대권이 있어요. 내 집들이 초대권이.
왜 일반석이에요?
넌 막내니까.
다른 형들은 뭔데요?
<laughs> 브이아이피랑 집들이 초대권. 야, 어, 에? 에?
왜, 왜 나만 일반석인데?
<laughs> 야, 성우야, 우리 그 집들이 선물 뭐 해줄 거야?
아, 자리라도 있지. 난 스탠딩이야.
어, 좀 신박한 거.
신박한 거? 아, 근데 내가 좀 힌트를 주자면 내가 다 있는데 밥통만 없어.
밥통이요?
어, 너 같은 거, 이 밥통 하나.
형이요?
<laughs> 아이씨. 너 몇 살이야?
네, 저 스물네 살이에요.
대가리 박. <laughs> 네, 선생님, 우리 집들이 초대권을 드릴게요.
어, 뭐예요?
<laughs> 뭘 오야. 우리 집 올 때 그 초대권 있어야 들어올 수 있어.
어, 너무 불길한데?
집, 아, 그냥 와서 맛있는 거 먹고 재밌게 놀다가 가면 돼.
뭔가 있을 것 같아.
근데 너네가 준비해줘야 될 게 딱 하나 있어.
싫어요.
나 아직 말 안 했는데? <laughs> 밥통이 없어.
어, 그래서요?
<laughs> 그치, 집들이 선물로 밥통을 너네가 사다 주는 거지.
우리가? 모델이나 이런 거는 저희가 마음대로.
아, 그럼 그럼.
그쵸?
그래도 이왕 사는 거 좀 키읔키읔으로 하는 걸로 사면 좋지.
예?
됐지?
그러면 선물이 아닌데.
아니지, 필요한 거를 내가 얘기해 힌트를 주는 거지. 이제 사는 건 너네 자유. 응. 얘들아, 오늘 우리 집들이 하는 날인 거 기억하지? 내 초대권 준 거 다 어떻게 됐어?
없어졌는데?
버렸나?
에?
와, 우린 버리진 않았는데.
야, 이성우 너는? 넌 챙겨왔잖아.
우리 다 갖고 왔어. 마음속에.
마음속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우리가 근데 그 집들이 가기 전에 갈 곳이 있어.
중요한 거.
아주 중요한 곳이야. <laughs> 지금 우리 엄청 중요한 거 하러 가니까 일단 거기 먼저 갔다가 집들이를 가자.
음.
네.
아, 초대권, 초대권 안 갖고 와. 내가 진짜 열심히 준비했는데. 아. 얘들아, 우리 집이야. 일로 일로. 아, 우리 집, 우리 집. 빨리 와.
반지하야?
어, 자, 초대합니다. 환영합니다. 우리 집으로. 야, 맞는 걸 신어. 맞는 걸 신으라고. 안 맞잖아 지금.
이 정도면 맞는 거 아니야?
<laughs> 들어가세요. 얘들아, 여- 여기는 우리가 일 년에 한 번씩 쓸 내 우리 집이야.
집에 반사판이 많네.
어. 올 시즌 트리코 가보자고!
모델 샌딩으로 하는 거지. 에이.
네.
선생님들 이제 진짜 우리 집 가는 거야. 알겠지? 야, 지우야, 지우야 내가 운전할게. 자, 선생님들 이제 우리 진짜 집 갈 거거든요? 나 첫 집이야.
다음 행선지는 어디죠?
제 집이요.
잊지 않아.
저기는 저기는 제 제이의 집. 이번엔 진짜 우리 집. 얘들아, 그리고 나 첫 집이야. 너네 혹시 내가 집들이 한다고 했었잖아. 초대장은 까먹었어도 너네 그래도 잊지 않았지?
뭘
집들이 할 때 꼭 하...
집들이 선물이요?
아이, 꼭 말로 해야 알아?
저희도 물어보고 싶은 게 집들이 하려면 준비해야 되는 거 있잖아요. 뭐 요리 요리.
뭐? 아, 보통은 시켜 먹지.
해주지.
보통 해주죠.
해주죠. 보통 해주죠.
그지.
요즘 트렌드가 시켜 먹는 거래.
시켜 먹는 건 이사지. 집들이는 코스 요리.
아, 그러면 내가 좀 반대로 알고 있었네.
그치 그치 반대로 알고 있었지.
어, 그러면 오늘은 어쩔 수 없이 그냥 시켜 먹자.
아 그래도 그래서 우리도 어쩔 수 없이 선물을.
야!
<laughs>
야, 지금 니네 내 요리 먹고 싶냐? 입맛, 입맛 베리고 싶어?
네. 아니요, 엄마잖아요.
야, 니네 엄마 요리 안 해. <laughs> 야, 얘들아, 우리 집 거의 다 왔다.
어?
응?
여기 저랑 용진이 형이 자주 쇼핑하러 오는 데인데.
다 왔어. 여기 우리 집이야. 우리 집 좀 잠깐 보여주자면 얘들아, 저기 보여?
형 몇 층이에요, 형 집?
내 집은 때로는 지하에 이 층이고 때로는 지상 삼 층이야.
어.
얘들아, 다 좋지만 오늘 나는 진짜 집들이 선물 다 필요 없으니까 그냥 아, 아, 그러니까 여길 지나가야 돼.
형 여기 왜 온 거예요?
우리 집 갈 때.
아,
그래서 온 거야.
아 주차장도 이렇게 지나가야 되는구나.
어. 음, 음.
어.
아니 손님 오늘 많네요. 집들이 손님이.
아, 파티였구나.
아, 아, 아이 뭐야.
집들이 파티였구나.
저희 안 와도 됐네.
에?
뭐야, 우리 쇼핑하러 온 건가?
윤경 집이 저기 쇼핑하기 좋은 곳이네요. 그래가지고 쇼핑하러 왔고요. 한번 좀 그래도 집들이니까 아, 집들이 선물을 한번 구경을 해봐야 되는데 마음에 드는 걸로 한번 사보죠.
집들이 선물?
야, 이 밥통들아,
좋을까?
뭐가 좋을 것 같아?
난 밥통 필요하다고, 밥통!
뭐가 좋을 것 같아? 그냥 제일 무난하게 휴지? 아, 휴지.
아, 아니면 윤경 또 사촌 다인이가 있으니까 또 여름이잖아. 이런 거 애기들 수영복 어때?
아, 그치 그치 그치. 어, 요런 거.
괜찮지? 저 형 표정이 좀 안 좋은데?
아니, 다인이 선물 고르는 거 괜찮은 것 같은데.
귀엽다.
좋은 걸 찾았어. 윤기 형 하면 또 핑크잖아. 그 핑크 드림.
와. 와.
아, 잘 어울린다.
이렇게 세트로 하나 사주면 되겠는데? 이렇게.
괜찮네.
얘들아, 너네 약간 집 사면 전시하고 싶은 로망 있잖아. 나만의 전시장 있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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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싸.
아유, 아니 뭐 어때?
레고 비싸.
우리가 우리가 형을 위해서 기껏 선물하는 건데, 어?
아니 그니까 어 그니까 비싸. 저, 형 좋아해야 돼요.
얼마나 멋있어.
윤기 형한테 어울리는 걸 찾아줘.
형, 형 일로 와봐. 이런 거 전시한다고 쳐봐.
비싸, 비싸.
장난 아니라니까. 형 전시 케이스도 사줄게 우리가. 이렇게 성 멋있게.
아, 나 이런 거 전시 필요 없어. 아, 내가 몇 번 얘기해. 밥통 내놔, 밥통.
아니 근데 윤기 형 자꾸 밥솥 밥솥 하는데 원래 집들이 선물을 집주인이 이렇게 얘기를 하나?
아, 절대 안 하지. 말도 안 돼.
아, 난 그게 도저히 너무 이해가 안 돼.
밥통, 밥통.
맞냐고 이게.
아, 하도 밥통밥통해서 와주긴 했는데.
아니 또 원하는 모델도 있었어요. 사 인용을 달래.
아, 사인용 또 그 까탈스러우시네.
어, 이해된데?
아니 근데 저 저 저 저 표정 봐.
해주고 싶냐 이거?
아, 참.
아, 너무 싫다.
해주고 싶지 않은데?
괜찮아. 야, 딴 거 그냥 딴 거, 딴 거 사자.
이거 어때? 양치 잘하라고 전동 칫솔.
양치 잘하라고.
어, 이거 이거 이거?
아니면
전동 칫솔.
야, 나 입냄새나?
형 머리 머리 기니까 드라이기 드라이기 좋네.
어, 머리 기니까 머리 말리라고 드라이기?
아, 드라이기 있어.
와, 진짜 비싸. 팔만. 와.
아,
아니야, 밥통 살 때 도움 되라고 이런 이제 커버 이런 거.
아, 밥통 커버.
나 밥통이면 다 줘야 얘들아.
어, 그럼 이런 밥통.
너무 전투적인데?
왜 말이 없어졌어요?
야, 이거 너무 전투적인데 밥통이?
<laughs> 형, 형이 원하던 브랜드야.
응.
야, 뭐야, 야, 여기 있네. 육 인용 십일만 일반 밥솥 사면 되는 거 아니야?
내고 그런 거 사줘야죠.
아니야, 아니야. 근데 이거 살 거면 좋은 거 사야 돼.
그래? 그럼 추천받자 선생님한테.
어. 이게 최, 이게 제일 최신에 나온 걸걸?
이거 이거 하면 되겠다.
어, 야, 여기도 있네.
육 인용.
육 인용.
이게 딱 괜찮다.
어, 그러네.
안녕하세요. 저희 혼자 살 때 밥 해 먹으려고.
네, 육 인용.
이게 제일 최근에 나온 건가요?
네, 제일 최신형입니다.
아.
야, 그레이스 핑크 좋다. 그레이스 핑크 있어요 여기?
여기는 없습니다.
에헤.
헤헤.
아, 근데 나는 근데 너네가 해주고 싶은 거에 나는 진짜 그냥 상관하지 마.
어, 야, 해주고 싶은 거 하래. 저 드라이기로 가자, 그러면.
어, 그래, 그러면.
네.
아, 근데 난 진짜 괜찮아.
네.
너네 해주고 싶은 거야. 원래 선물은 해주고 싶은 사람이 마음이 중요하니까.
아, 예. 예, 그렇죠. 음.
아, 그만 놀리고. 근데 나는 진짜 밥통이.
네, 근데 형 요리 못하니까
네, 맞아요. 아, 근데 우리가 인심 썼다. 네, 이걸로, 이걸로
진짜로?
네.
할게요.
진짜로?
네.
네, 네. 어서 오세요.
진짜로?
네.
들어요 빨리.
본인 거니까 본인이 드세요.
왜?
근데 이거 왜 사요? 본인 집이니까 자기 거 아닌가요?
아, 집들이 선물이야.
아니, 이거 자기 거 아니냐고요. 본인 집이 본인.
아, 아, 그치 그치. 너네가 들어야지.
아, 형이 들어야죠.
뭐.
너네가 사주는 거잖아.
근데 이게 요리도 못하는 사람한테 밥도 사줘도 되는 건지.
그니까 이게 맞나 싶.
아, 나 진짜 괜찮은데.
요리, 요리를 해요.
아, 나 진짜 괜찮은데. 와, 우리 애들 진짜 천사. 야, 얼마야? 얼마야? 야, 너무 무리한 거 아니야?
네, 무리했어요.
사십오만 원 진짜 고맙다 얘들아. 형, 밥통들아 잘 쓸게. 얘들아 고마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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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이제 이제 집들이 가자.
뭐야? 왜 안 가?
잘 가.
어, 왜?
우리 사줬으니까 됐지?
안 와? 아니, 왜 안 와? 왜? 왜 안 와?
아, 윤기 형 선물 사줬으니까 예, 이제 어 숙소로 숙소로 들어가자.
네, 가자. 집에 냅두고 우리도 사줘서 보기 좋아하는 건 좋네.
아.
근데 좀 약간 킹 받네.
아, 굳이 이제 돈 썼으니까 집들이까지는 따라갈 필요 없을 것 같아. 이제 집으로 갑시다, 우리 숙소로.
오케이.
야, 역시 너넨 천사가 확실해. 다 싫다고 해놓고 다 같이 가준대 결국.
근데 이거 숙소 가는 차인데 왜 타셨어요?
에?
그냥
지유, 지유 선생님 어디 찍었어요?
네? 장미란이요.
에?
그 밥솥 성우 거잖아요. 안 보여요?
성우 아주 고이고이 지금 아끼고 있다고.
성우가 저거 뺏길 것 같아요?
엄마 갖다 줄 생각이 지금 신났어 지금.
형 진짜 천사다. 성우 밥솥도 사주고.
내가 샀는데.
아.
그러니까 용진이 형.
아, 내가.
나 너네랑 있으면 좀 기빨려.
<laughs> 우리도.
<laughs> 얘들아 어서 와.
<laughs>
야야야야 기다려. 밥솥이 제일 먼저 들어가야 돼. 자, 들어와 들어와. 야, 그리고 막내가 앞구르기 하면서 원래 들어가요. 제일 먼저. 그게 미신이야.
진짜요?
어.
그런 게 어디 있어요?
있어. 앞구르기.
진짜로?
어, 앞구르기.
진짜로요?
앞구르기.
가방 넣고 가서.
어, 아, 아, 앞구르기.
진짜로?
어, 절 한번 하면서 앞구르기.
어.
뭔 말인지 알지?
형님 잘 사십시오.
형님 잘 사십시오.
뭐야? 야, 얘 뭐하냐?
오 진짜 믿네.
바보냐?
야, 저기
뭐야? 야, 일단 야, 집 구경 시켜줄게 얘들아. 소개할게. My room.
그러면 여기서 자는 방인 건가?
여기가 자는 방. 그리고 얘들아, 이 층을 소개할게. 자, 여기가 이제 방송방이야. 오면 이제 여기서 우리 방송할 거야.
여기에 모니터 이렇게 세팅되는 건가 이거?
아, 여기, 아, 저기 데스크가 나 지금.
삼 층도 가요?
어, 삼 층, 삼 층 구경하자.
가야지 가야지 가야지.
야, 여기, 야, 여기 고개 조심해야 돼. 여기가 우리 아지트야.
아,
아 여기 그럼 다행히 놀이터네 여기가.
다 맞아. 겸, 뭐 그거 겸 다락방 겸 뭐 너네 게스트 오면 자는 방 요런 걸로 꾸밀 거야. 야, 그래도 밥솥실 너네가 해줬으니까 꺼내야 되지 않을까? 오픈식? 자, 야, 얘들아, 너네가 해준, 야, 얘들아 고마워. 우리 또 자취남들 잘 모르시는 분들 있을 텐데 밥솥을 가장 먼저 드려야 잘 산다는 그 미신이 있대요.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최종 최종 공간 여기가 아닐 수 있지만 여기다가 이렇게 딱 하도록. 이 애들이 사줬어요. 얘들아 고마워. 예, 오늘 지금 집에 왔으니까 재밌는 놀이를 하나 할 거야. 성호야, 재밌는 놀이를 할 거야.
네.
일단 이걸 이걸 들어봐.
와우. 안 할래요.
수건 돌리기.
안 할래요. 수건 돌리기 수건 하네.
아, 청소하라고요?
자, 이거 아, 아 놀이야. 노는 거야, 노는 거야. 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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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이런 이런 놀이.
아니 아니라고 아니라고 그런 거. 자, 우리 놀이 할 건데 가위바위보 이긴 사람 한 명만 카메라를 가지고 네 명은 바닥 쓸기 놀이를 할 거야. 팀 먹고 누가 빨리 갔다가 빨리 오나.
일을 계속 시키네.
아니지, 노는 거지. 일이 아니야. 내가 일을 언제 시켰어?
노는 거야?
어.
그럼 나는 일.
이 아저씨 노는 거 제일 좋아하면서 왜 이래?
그렇게 형 별명 뽀로로였잖아.
그래, 니 뽀로로잖아. 자, 그럼 이제 일단 가위바위보 해보자. 어차피 놀이니까 재밌게 노는 거야. 놀기만 하면 돼.
그럼 형 혼자 하고 저희끼리 팀할게요.
어 그럼 나 형 노는 거 한번 보여줘.
아, 같이 놀자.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요.
먼저 보여줘요.
시범 보여주세요.
어?
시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자, 이거를 들고 두 명이 둘둘씩 팀이야. 이거를 들고 바닥을 짚고 준비 시작하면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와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다.
아 잠깐 눈 감아가지고 못 봤어요.
아,
모르겠어요.
아니, 빠, 아 이게 아, 조용히 해!
그거 다섯 번만 더 해줘요.
노는 거 싫어?
어, 안 좋아해.
노는 거는 서로가 다 행복하고 즐거워해야 노는 건데 이게 형만 즐겁고.
때로는 이 놀이가 끝나고 났을 때 생각이 날 때도 있어. 끝나고 집에 돌아가는 길에 와, 오늘 재밌었다. 요런 요런 거 있잖아 가끔. 그러면 우리 꼴찌가 독박 쓰자.
그래, 어, 보통 하자고 한 사람이 걸려요, 여러분.
아, 진짜 짜지 마. 아, 그 등 위로 이렇게 했다 지금.
아, 아니 뭘 안 짰어.
어? 등으로 다 했다. 그러면 이거 이걸로 엎어라 뒤집어라로 두 명 빠져. 두 명 빠지고 가위바위보 해.
아, 그냥 다른 거 낼 사람.
아니야, 이건 너네 나 시키려고 하는 거야.
아니에요, 잠깐 카메라 카메라 잠깐 설정하고.
뭔데 뭘로 할 거야?
엎어라 뒤집어라로 두 명 빼고 하자.
두 명 걸리면 빠지는 거야?
두 명 걸리면 그 두 명이 일 대일 가위바위보 하고 하는 거야.
엎어라 뒤집어라 대댄치 위.
알아.
오케이!
아이씨!
아, 그러면 이건 성우가 정하자.
아니 형이 정해.
그냥 이긴 사람이 기분 좋게 청소하자. 아니 그 놀이하자. 청소 아니라 놀이. <laughs> 노는 거 노는 거. 어, 맞다. 잠깐만. 자 얘들아 밥 먹고 하자. 내가 너네 그래도 집들이니까 내가, 내가 밥 샀어. 니네 몰래 시켰어.
맛있겠다.
진짜 영혼이 하나가 없네. 얘들아 맛있게 먹어.
맛있게 먹자.
음, 야, 나 이제 너네가 밥솥 해줬으니까 이제 어떤 가전 해줄 거야 또?
뭐라고요?
한림을 뿌려달라는 거야?
야, 근데 요즘 가전 너무 비싼 거 같아. 가전 채우려는데 비싸서 못 사겠던데?
가전 비싸요? 나, 나전은요?
어. 와.
걱정 좀.
요즘 가전 너무 비싸갖고 뭐 어떡하냐? 엄두가 안 나.
뉴퍼마켓에서 사면 되죠.
어? 아, 야 너네 너네가 나보다 낫다.
그거, 그거 좋잖아요. 무찔러 주겠어.
무찔러 주겠어. 요즘 통장 잔고가 나를 무찔르려 그래.
음. 그러니까 슈퍼마켓 써야지.
맞네.
음.
연락이 그냥 가야겠다.
뭐 아무것도 없는 거 보니까 살 거 많을 것 같은데?
근데 지금 제일 필요한 거 먼저 담아야 될 거 아니야. 음, 무조건 일, 이십만 원씩 싸게 파네.
아!
확실히 싸?
음.
왜 싼 거예요?
거기가 중고나 한번 뜯었던 거? 거의 새 상품 같은 거를 리퍼에서 새 상품처럼 파는 거야.
아.
야, 근데 그래도 가전 몇 개 담았는데 몇백만 원 나온다.
음.
코드제로 청소기 담고, 여기 세탁기 담고, 냉장고 담고. 야, 주문 고고. 와, 첫끼라 그런지 진짜 너무 좋다.
밥도 안 먹이고 여기저기 끌려, 끌고 다니고.
그러니까요.
아 정말.
너네 이 너무 천사야. 밥도 안 먹고 이렇게까지 날 생각해줘서 밥솥도 사주고.
밥 해줄 줄 알았지. 쌀도 같이 살 거야, 사면서.
음, 나 쌀 있어.
저 주먹이라고요.
쌀. 보리도 같이 있어. 보리 보리 쌀. 보리 보리 쌀. 대결해야지. 밥도 먹었겠다.
들어오시죠.
뭘 들어와. 우리 그렇게 하자. 가위바위보에서 한 번 질 때마다 한 번씩 왔다 갔다 하기.
아, 좋아. 아니?
<laughs> 어? 한 번 질 때마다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알겠지?
네, 그게 더 재밌을 것 같아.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갔다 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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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갔다 갔다 와. 그래, 자, 그래 그래 가위 가위바위보 갔다 와.
이렇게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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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좋아. 갔다 갔다 오라고. 그래 그래 그렇게 그렇게 가위바위보 갔다 와.
이렇게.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갔다 와. 야 진짜 쟤 바보야 바보. 그냥 네가 닦아 계속. 가위바위보. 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야! 네, 마지막에 가자. 자, 다들 모여 이제. 거실 끝났으니까 이제 우리 내 방 내 방 치우는 놀이 하는 거야. 내 방 놀이.
아 그러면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그런 게 어딨어. 지면 뭐 하는 건데? 아, 그 얘기 안 했잖아. 아니야, 지면 뭐 내 거 하면 안 했잖아.
아 이게 윤기가 말이 깁니까?
나 말 길어, 나 말 길어. 이 등이 저기 내 방 쓰는 거야.
안 내면 진 거 가위바위보?
포! 와! 가위바위보! 예!
삼 등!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뭔데? 안 당겼어. 다시.
근데 안 당기긴 했어.
아, 못 담았어. 못 담았어.
가위바위보!
아,
지우야. 뭐라니 지금. 아, 그거 할 시간 없어. 들어가 빨리.
발레 되는 거잖아요.
어? 어, 어 천재네? 너무 대충 하는 거 아니냐? 어? 너, 너 발로 그냥 너무 건성건성 하는 거 아니야? 이 재밌는 놀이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김지우! 속도 봐라! 왜, 아, 왜 이쪽은 안 해? 김지우 이쪽! 이쪽 구석 달려라! 안 했어!
오빠 진짜 너무 깔끔해요.
그래, 깔끔하다. 잘했다.
그리고 털어야지. 방에 한번. 수건 털어. 그렇지. 그리고 나와.
어? 뭐야? 이들이 나오는 거야?
됐다.
된 거야?
네.
된 거 맞아?
다 했잖아. 가자.
얘들아 잘가. 또 놀러와. 얘들아 잘가. 성우 잘 또 놀러와. 안녕? 안녕?
꽉 잡아 윤기.
얘들아 거기서부터 아니 아니야 겹치지, 겹치지 말고 한 방향으로 이 방향으로 가줘. <laughs> 자, 한 번만 쭉 가죠. 한 번만 쭉 가죠. 한 번만 쭉 가죠. <laughs> 바보들 이렇게 청소시켰다. <laughs>
윤지.